민경력 신입 조종사 지원서 작성 시 주의할 점에 대해서 우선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이제 조금 주의할 점, 그리고 사실 조금 더 생각하고 지원을 해야 될 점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고요. 자, 지금은 지원서 작성 시 주의점에, 작성법이라고 하기보다는 주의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 것이 훨씬 더 여러분들에게 이해를 도울 것 같습니다. 자, 우선은 제일 중요한 거 하나만 여기서 설명을 드릴게요. 요겁니다. 요거. 자, 요거거든요. 자, 이건데요. 지금 빨간 표시가 있는 항목은 필수 입력 사항이다. 그래서 미입력 시 입사 지원이 불가합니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잘 아셔서 놓치시면 안 됩니다. 이게 놓치시면 사실상 본인만 불합리하게 서류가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빨간색이 있는 걸 좀 하시면 되겠고요. 또 여기서 분명히 말씀드렸지만 접수 마감일 이후 그리고 최종 제출하신 이후에는 지원서 수정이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접수 마감일 이후에도 안 되지만 최종 제출한 사람도 사실 지원서 수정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임시 저장하시고 자소서 지금 수정을 하신다면 최종 제출을 안 하신 분들만 가능하다. 그래서 아마 오늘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 보고 다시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최종 제출하신 분들은 우선 서류는 깨끗하게 마음을 잊으시고 서류가 합격하고 다음 과정에서 합격하셨으면 면접에서 승부수를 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뭐 여기서는 보니까 나중에 보니까 원본 제출을 하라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그것은 JPG 화면으로 이제 제출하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에 관한 거는 사실은 잠깐만요. 자, 요거입니다. 자, 기본 사항을 좀 말씀드리는 건데요. 자세하고 꼼꼼하게 작성하고, 이건 누구나 다 아실 건데 그렇지 않다라는 걸 제가 좀 말씀드리려고 해요. 성문, 성명, 영문 성명, 그다음에 주민번호, 아이디, 핸드폰 비상연락처, 현주소, 보훈 대상 여부, 장애 여부, 취미도 빨간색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금 밑에 표시한 이 부분은요, 다 기본으로 반드시 입력해야 될 상황입니다. 반드시 입력해라. 성명, 영문 성명, 주민번호, 아이디, 핸드폰, 비상연락처, 현주소, 보훈대상 여부, 장애 여부, 취미. 사실 취미가 여기 맨 마지막에 있는데요. 이 취미가 반드시 적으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취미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실제로 면접에서는 취미에 대해서도 물어보는 경우가 많고요. 그리고 취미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여러분들이 중요하지 않다 생각할 수 있지만 자주 본인이 좋아서 하는 행동입니다.
그러니까 그것이 본인을 말해주고요. 본인이 여유로운 시간에 할 수 있는 거의 자신만의 가장 비밀스러운 행동일 수도 있고 또 본인이 다른 사람이 시키지 않아도 자발적으로 하는 행동이기 때문에 취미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운항승무원뿐만 아니라 어느 업무에서도 어느 직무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스트레스를 풀고 있는가, 어떻게 하면 자기 자신을 발전시키고 있는가, 자기 관리나 그다음에 자아 형성이거나 그다음에 자신의 스페어 라이프, 그러니까 여유로운 것을 어떻게 풀어가느냐, 스트레스를 어떻게 풀어가느냐라는 면에서도 굉장히 정말 중요한 취미입니다. 중요한 단어이기도 하고요. 자, 그래서 이 부분을 좀 더 그냥 쓰지 마시고 한 번 더 생각하시고 쓰시면 좋겠다는 말을 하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좀 강조를 했고요. 자, 이렇게 보라색은 제 거를 한번 넣어봤습니다. 자, 그리고 맨 위에 운항승무직 이렇게 되어 있지만 민경력 조종사 아니면 군경력 조종사 요거를 잘 구분해서 하셔야 되는데 뭐 성명 쓰는 거는 어렵지 않으실 거고요. 성 쓰시고 이름 적는 것도 문제가 없으실 겁니다. 한자로 바꾸라고 했으니까 한자로 하셔야 되겠고요. 영문 성명은 반드시 성에다가 영문 성명을 적어주셔야 되는데 중요한 건 여권에 기재된 영문 성명으로 하셔야 됩니다. 여권과 다른 이름을 쓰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안 된다고 하는 건 안 하시는 게 좋겠죠. 자, 그래서 여권에 기재된 영문 성명을 적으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제가 실제로 저희 학생 이야기인데요. 이게 마지막 날, 그러니까 입사 지원서 마지막 제출하는 날 그러니까 작성을 한 분이 있어요. 제 학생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뭐 예를 들어서 91년생, 94년생 이렇게 하면 9자가 먼저 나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얘가 94를 정말 얼마나 마음이 급했는지 49로 쳤습니다. 그러니까 94, 뭐 0714 이렇게 적어야 되는데 49 0714 이렇게 적었습니다. 자, 최종 제출을 했고요. 수정을 하겠다고 인사팀에 전화도 하고 이메일 보냈지만 수정할 수 없습니다. 자, 그때 서류 탈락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꼼꼼하고 자세하게 <laughs> 적으셔라. 그러니까 한번 하신 다음에 쭉 보시고 하셔라. 근데 여기서 바로 입력하시는 것보다 이력서를 한번 작성하시고 그 다음에 쓰는 것이 훨씬 더 여러분들에게 안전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뭐 본인이 그래도 편리하신 대로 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이디, 예, 근데 아이디는 메일 주소를 적으시면 되겠고요. 휴대폰, 그다음에 적으시면 되겠고, 또 중요한 건 비상연락처입니다. 만약 본인과 연락이 되지 않았습니다. 합격 여부 때문에 이걸 준비해라, 이런 준비물이 있습니다. 연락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비상연락처에 연락망이 적혀져 있지 않으면 연락할 수가 없죠. 그래서 이건 가족일 수도 있고요. 친한 친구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바로 연락할 수 있는 제2의 비상연락처를 꼭 적으시기 바랍니다.
현 주소는 지금 살고 있는 주소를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현재 해외 거주 중인 경우 한국 내 주소 입력 후 해외 주소란에 현 거주 주소 입력 바랍니다. 라고 했으니까 해외 주소도 사실상은 적으셔야 되겠죠. 현재 해외 거주 중인 경우 한국 내 주소 입력 후 해외 주소란에 현 거주 주소 입력 바랍니다. 그러니까 해외에 입력 사신 분들은 두 개를 다 작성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다음에 보훈 대상 여부 대상인지 아닌지, 장애 여부 대상인지 아닌지, 여기는 거의 다 비대 대상으로 적혀 있으니까 여러분들 잘 아실 거고요. 자, 그다음에 취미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본적으로 잘 작성을 하셔야 되는 것이 더 필수다. 그리고 면접에서도 물어볼 수 있기 때문에 사실 면접 대비용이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병역사항은 필수 작성입니다. 그리고 다른 거는 모르겠지만 군필 여부 여기 작성 꼭 하셔야 되겠고요. 학력사항입니다. 자, 학력사항은 학력 및 학점, 학위사항, 그러니까 뭐 석사, 학사 이렇게까지 해주시고 학점은행으로 하는 경우는 여기 빨간색이 되어 있는 것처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학교 검색하시면 학교가 나오니까 거기 적으시면 되겠고요. 입학연월, 졸업연월. 지금 당장 여기서 하시려면 굉장히 어려우십니다. 그래서 이력서 먼저 작성해 놓으셨다가 그걸 보고 거기에 나와 있는 자료대로 입력을 하시는 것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해외에 있었던 학교다. 그러면 뭐 그 해외 학교에 대해서 이제 쓰셔야 되겠고, 전공, 복수 전공, 부전공 그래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나오는 화면이 경력사항과 해외 수학 경험입니다. 그래서 경력사항은 일한 경험, 일한 거를 쓰시면 되는데요. 제가 여기를 들어가서 좀 본 거는 객실 승무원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객실 승무원으로 있다가 기장으로 간 부분에 대해서도 굉장히 조금 인정을 해주는 걸로 제가 보고 있습니다. 저는 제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저는 운항승무원 사실 그 지원서 작성하는 걸 처음 들어가서 봤는데, 객실 승무원에 대한 것도 정규직이랑 계약직 이렇게 좀 나뉘어져 있어서 이렇게 굉장히 인정을 받는구나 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아랍에미레이트 항공에서는 기내 승무원, 객실 승무원이 다시 전환해서 운항 승무원으로 돼서 직무 전환이 된 것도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 제 제자도 사실 승무원이었다가 기장하겠다고 지금 미국 갔다 와가지고 또 하고 도전하고 있는데 이번에 도전을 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이렇게 경력 구분 그리고 일한 근무에 대해서 근무처 정확하게 적으시면 되겠고요. 재직 상태 뭐 하면 되겠고, 사직 사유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 사직 사유를 클릭하시면 굉장히 뭐 건강상인지 아니면 이직인지 육아인지 뭐 이런 식으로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해당하는 것은 적으시되 사실 건강상은 그렇게 유리하지는 않으실 수도 있지만 뭐 개인 사유라고 적으실 때는 무엇 때문인지만 더 적나라하게 또 물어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개인 사유라고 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정확한 이유를 대시고 사직 사유를 적으시는 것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해외 수학 경험. 자, 해외에서 뭐 어학연수든지 아니면 뭐 고등학교, 대학교 나왔으면 그것까지 다 일일이 적으시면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경험한 것을 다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학상 자격 면허입니다. 어학 구분은 지금 어학은 어떤 거가 입력이 되는지를 좀 제가 여기다 적어 놨는데요. 토익이랑 토익 스피킹, 오픽, 텝스, 아이카오 영어 구술, 예, 그 다음에 뉴 텝스 점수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반직이나 기본 다른 일반직은 한 752 텝스 토익을 원하고요. 그다음 토익 스피킹 같은 경우도 6급 이상, 그다음 오픽은 IM 이상. 네, 그렇게 대한항공에서는 보통은 그렇게 기준을 정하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게 지금 요번에 운항승무원은 자격 지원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원 자격이 아니기 때문에 좀 해당 사항은 없지만 다른 일반직이거나 하는 경우는 750 이상이 되어야 토익을 예, 좀 지원 자격이 됩니다. 승무원은 개시 550이죠. 조금 낮습니다만 실제로 채용되는 승무원들의 영어 수준이 상당하기 때문에 영어 구술 테스트를 통해서 채용하기 때문에 이게 어느 정도의 기준만 넘으면 사실상은 실제 대화를 하면서 채용을 하려고 하는 것이 높습니다. 그래서 운항승무원도 두 번째 서류 전형 다음에 영어 구술이 있잖아요. 거기서 좀 더 점수가 낮더라도 거기서 좀 더 실력 발휘를 하시는 게 그래서 더 중요합니다. 자, 자격 면허는 여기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정기 그러면 정기를 찾아서 검색하시고 입력하신 다음에 언제 발급을 받았는지, 자격증 번호가 무엇인지, 발급 기간은 언제인지를 조금 더 하셔야 되기 때문에 미리 처음 한번 쫙 보시고 필요한 사항을 준비를 하셔서 한 번에 이제 입력을 하시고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마지막 살펴보시는 게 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것이 하이라이트죠. <laughs> 예, 하이라이트가 나왔습니다. 자, 자기소개서. 입사지원서는 누구나 작성할 수 있고 정량적인 것으로 이제 보여줬습니다. 그런데 이제 정성적인 거, 내가 얼마만큼 열심히 일을 했는지, 그리고 일하고 싶은지, 그리고 나를 꼭 뽑아야 되는지를 좀 여러분들이 PR 하셔야 되는 그런 바로 이 부분이죠. 자, 그런데요, 이제 제가 다른 타 부서와의 부서까지만 아마 오늘은 가능할 거다라고 말씀드렸는데, 타 부서는요, 이게 600자 이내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몇 자 이내인지 보시나요? 네, 800자 이내입니다. 800자 이내. 자, 800자 이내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조금 자소서를 안 써본 분들은 굉장히 어려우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문항은 바로 또 약간 어려운 부분일 수가 있죠. 사고, 준사고 관련 유무, 재심사 불합격 여부, 타항공사 지원 경력 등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럼 요게 해당이 되신 분들은 사실상 네, 글을 써라 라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타항공사 지원을 했는데 안 했다라고 했었을 때는 사실상은 지원했는지 안 했는지를 알아볼 수는 없지만 근무 경험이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되죠? 근무 경험을 사실 없앨 수는 없죠. 그리고 사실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한 건 recruiting이라고 할 때 평판이거든요. 평판. 그 회사에서 어떻게 평가되었는지. 자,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또한 대한항공입니다. 그래서 사실대로 적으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그런데 그것이 너무 크게 회사에 손해를 입혔다라고 하지 않는다면 그것에 대해서 솔직하게 대답을 하실 수 있는 용기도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평가는 내가 하는 거지만 상대가 하기 때문에 가능한 거짓말을 하지 않는 것이 솔직하고, 그리고 사고에 대해서 만약 있었더라면 사실상은 최종에서 떨어진다면 더 억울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예. 그래서 우선은 사실에 기인해서 작성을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내용, 마지막 내용이죠. 입사 후 포부입니다. 입사 후 포부. 자, 여러분들은 대한항공에 입사하셔서 어떻게 성장하시겠습니까? 라는 질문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입사 포부라고 이제 말을 하지만 사실 어떤 것을 이야기해야 될지 아마 굉장히 막막하실 거고요. 제 운항승무원 지금 이거 강의를 제가 지금 만들어냈지만 일반직이나 기술직, 객실승무원 다 마찬가지입니다. 입사 후 포부를 적어라 라고 하면 사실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서는 강의로 하기 때문에 또 다른 PPT를 좀 갖고 와야 되는 어려움이 있어서 조금 비교하기가 쉽게 좀 설명을 드릴 테니까 이걸 잘 들어보시고 타부서에서는 어떤 질문을 어떻게 적어 가시는지, 그리고 그것이 사실 이 운항승무원도 어떤 관련이 있는지 좀 말씀을 드리는 것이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으세요. 자, 우선은요. 자기소개서 문항 분석이잖아요. 지금 지원동기라고 지금 적었습니다. 지원동기. 자, 그러면 제가 타부서 지금 했었던 객실승무원에 대해서 아니면 대한항공 객실승무원, 아니면 정비사, 아니면 서비스 인턴에서 어떤 질문을 했는지 그걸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1번, 2번, 3번입니다. 대한항공은 지금은 좀 간소화 있습니다. 그래서 1번, 2번, 3개, 딱 세 가지를 묻고요. 다른 부서에서는 거의 600자 이내로 하고 있는데 지금 운항부서에서는 지금 800자 이내니까 가능한 쓸 수 있을 만큼 다 쓰십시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700자 이상 정도는 좀 쓰시는 게 좋겠고요. 맞춤법, 띄어쓰기까지 다 확인을 하시고 <laughs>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본 중에 기본이니까. 근데 지금 어느 정도 경력이 있으셨고 또 일을 하셨던 분들이라서 이런 부분이 잘 모르실 것 같아서 제가 그래서 <laughs> 강의를 지금 만드는 거거든요.
다 쓰신 다음에 반드시 맞춤법, 예, 뭐 네이버나 어디를 가도 맞춤법 검사 하면 나옵니다. 그리고 띄어쓰기까지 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거기서 확인하시고 그런 다음에 확인이 끝난 거를 여기다가 다시 입력하셔서 제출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굉장히 지금 보시니까 어떠세요? 순서가 많으시잖아요. 그렇죠? 입사지원서, 자기소개서 이렇게 두 개로 가장 크게 나눌 수가 있는데, 자기소개서 먼저 좀 작성을 하시고 그 외에 필요한 자료들을 모으셨다가 한 번에 입사지원서 작성하시고 자기소개서 적어놓은 걸 수정 몇 번 하시고 그리고 올리셔야 조금 안전한 제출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자, 그리고 아까도 말한 것처럼 800자 이내입니다. 사실 다른 부서는 600자 이내인데 800자까지 늘렸다는 건 충분히 본인의 이야기를 잘 설명해라고 기회를 준 거예요. 그럼 잘 쓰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가장 어려운 게 뭐세요? 아마 이거 아닐까요? 이거요? 지원동기? <laughs> 그쵸? 지원동기 참 어렵지 않으세요? 자, 그러면 제가 좀 쉽게 다른 부서 면접, 다른 부서의 자기소개서 했던 질문들을 한번 읽어드릴게요. 자, 객실 승무원입니다. 객실 승무원인데, 자, 본인이 직장을 선택할 때의 기준을 명시하고 대한항공을 선택하게 된 사유에 대해서 기술하시오. 1번입니다. 대한항공도 마찬가지고 지금 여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1번이 자기소개서 지원 동기잖아요. 자, 2018년 2월에 물었던 자기소개서 항목입니다. 본인이 직장을 선택할 때의 기준을 말하라. 자, 그렇다면 사실 이거가 거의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이 거의 대부분 1번에 나온다는 얘기를 좀 드리고 싶고요. 직장을 선택할 때의 기준을 여기다 얘기를 하셔도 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대한항공 선택하게 된 이유가 지원 동기를 쓰셔야 됩니다. 물론 여러분들 제가 보지는 않았지만 아마 거의 대부분 나는 어떤 활동을 했고 비행 경력이 어떻게 되며 몇 시간을 돌파하였고 그래서 대한항공에서 입사해서 잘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쓰셨을 거예요. 그런데 대한항공에서 정말 묻는 거는 직장을 선택할 때 기준이 뭐고 왜 굳이 대한항공이냐는 거를 좀 일괄적으로 설명을 하신 다음에 그래서 내가 어떤 업무 능력이 있고 그 업무 능력을 어떻게 발휘하기 위해서 대한항공 선택했다라고 하시는 것이 사실 순서입니다. <laughs> 어려울까요? 자, 대한항공 객실승무원 2018년 6월에도 이런 질문이 있습니다. 반드시 또 1번입니다. 거의 우리가 말하는 지원 동기가 대한항공은 1번입니다. 자, 대한항공 그리고 객실승무원 지원하게 된 동기를 구체적으로 기술하시오. 자, 어떻게 보면 지원 동기라고 여기 운항승무원 자소서에 나와 있지만 이 항목을 똑같이 하자면 이거죠. 자기소개서 대한항공 객실승무원 2018년 6월에 자기소개서 항목을 같이 한다면 1번 대한항공 그리고 운항승무원에 지원하게 된 동기를 구체적으로 기술하시옵니다.
자, 그렇다면 그냥 운항승무원이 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다했고 어떻게 했어? 지금 이 자리에 왔으며 그래서 난 대한항공에서 입사해야겠다라는 것이 아니라 대한항공을 왜 입사해야 되는지, 왜 대한항공이어야 되는지를 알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운항승무원으로서 내가 어떠한 자격과 어떤 능력을 갖추었고 그렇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을 가지고 대한항공에 지원하게 됐습니다가 사실 이야기의 순서입니다. 만약 이렇지가 않다라고 하면 아마 면접에서도 대한항공에 대한 구체적인 질문을 마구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대한항공 서비스 인턴 1번 지원동기입니다. 대한항공이 본인을 채용해야 하는 사유, 본인의 경쟁력을 구체적으로 기술하여 주십시오. 대한항공 서비스 인턴이거든요. 자, 이렇게 대한항공은 자세하게 묻습니다. 단순히 여기서 지원동기라고 적혀있지만 여러분이 정말 운항승무원이 됐고 대한항공의 운항승무원이 되고자 하는 건 그냥 운항승무원이 되는 거랑은 좀 다를 수도 있다는 얘기죠. 대한항공 객실승무원이 되고 싶은 이유를 2개 이상 서술하시오. 자, 그러니까 어떤 느낌인지 지금 오셔야 되는데, 예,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계속적으로 여기서도 묻습니다. 대한항공 입사를 위한 본인이 노력한 기울인 노력과 대한항공에서 이루고 싶은 목표를 서술하십시오. 거의 1번인 지원동기입니다. 대한항공 정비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본인이 지원한 분야에 입사를 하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하였는지 설명하고 최종적으로 이루고 싶은 목표를 서술하시오. 아마 지금 제가 말한 게 대한항공이 가장 원하는 질문 1번 지원동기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잘 작성하셨는지, 자, 지금 작성했던 분들이라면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예, 그냥 만약 내가 운항승무원 되기 위해서 노력을 했고 얼마를 했고 그래서 나는 할 수 있다라는 것보다는 왜 대한항공이지, 왜 대한항공에 입사하고 싶은지, 그래서 그 대한항공이 어떤 회사이기 때문에 나는 어떠한 노력을 기울였는지. 자, 그래서 제가 맨 처음에 첫 강의에서 말한 것처럼 회사에 대한 이해도가 낮다, 대한항공에 대한 이해도가 낮다라고 하면 대한항공이 어떤 회사에 대한지를 말할 수 없기 때문에 이 1번을 작성하실 수도 없고 왜 대한항공인지를 말할 수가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항공사를 이해하는 건 굉장히 필요하다. 항공사 기업 분석은 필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리고 2번이 뭐죠? 비행 경력이었죠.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고요. 아까도 말한 것처럼 대한항공은 거의 마지막 임원 면접을 통해서 합격이 될 사람들은 평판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느 회사에서 어느 부서에서 일했다는 경험이 다 나올 거 아닙니까? 그쵸? 자, 그래서 지금 recruiting하는 일반적인 회사에서는 그 전 회사에 대한 평판을 다 듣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은 사실대로 쓰셔라 라고 하고 싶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비행 경력이라는 것도 나와 있지만 내가 다른 사람보다 좀 차별화된 것이 무엇인가라는 걸 2번에 쓰시면 좋겠습니다. 안전을 위해서 조금 더 어떻게 차별화했는지, 아니면 이 회사의 성장에 기여하기 위해서 어떻게 더 차별화한 노력을 기울였는지, 아니면 회사의 성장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가 있었다라면 2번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비행 경력, 무사고 물론 좋습니다만 그 무사고를 어떻게까지 했기 때문에 무사고였는지를 조금 더 보여주듯이 쓰신다면 굉장히 좋겠습니다. 그리고 3번 입사 후 포부입니다. 여전히 800자 이내고요. 자, 800자는 여러분들이 사실은 무엇을 보는가, 무엇을 생각하는가가 사실 그 사람의 미래라고 저는 보통 얘기합니다. 저희 학생들에게도요. 자, 보통 대한항공의 다른 일반직 아니면 경력직, 객실 승무원에서 물었던 3번은 뭐냐면 <coughs> 죄송합니다. 이런 내용이에요. 본인이 살아가면서 가장 자부심을 행한 경험에 대해서 기술하십시오. 왜 자부심을 가지게 됐는지, 그리고 그것을 자부심을 가지고 어떻게 해서 살려고 했는지 그런 부분이거든요. 본인의 생활 <coughs> 태도입니다. 자, 회사에 대해서 어떤 회사를 어떻게 선택을 해서 목표를 달성해서 어떻게 하기 위한 노력을 다 쓰셨는데, 제일 중요한 입사 포부는 미래적인 질문이에요. 자, 어떻게 보면 지원 동기나 비행 경력은 과거에 대한 거지만 입사 포부는 미래에 대한 질문입니다. 그래서 질문은 세 가지로 저는 나눈다고 봅니다. 과거, 현재, 미래. 자, 사실 근데 미래는 그래서 그럴 것이다, 그렇게 하겠다라고 끝나는 경향이 있는데요. 근거가 없는 미래를 얘기할 때는 사실 그걸 믿지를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이 입사 포부는 근거가 있이 말을 하셔야 돼요. 과거에 내가 어떻게 행동을 했고 어떻게 살아왔기 때문에 미래에도 이럴 것이다 라는 근거를 가지고 미래를 말씀하셔야 됩니다. 자, 미래를 말하는 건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여기서 가장 잘 못 쓰는 글이 거의 3번인데 이 3번이 사실 더 중요합니다. 본인의 가치관이 드러나거든요. 사실 여러분들이 지금 제가 가치관이라고 했을 때 굉장히 와닿지 않으실 건데 가치관은 그 사람 선택하는 이유이고 기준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3번을 더 잘 쓰셔야 된다는 게 제가 좀 꼭 드리고 싶은 말이에요. 자, 여기까지가 자기소개서 문항을 다시 한번 분석했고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쓰셔야 되는지를 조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소서 작성 순서에 대해서는 조금 더 제가 맨 처음 1번 지원동기를 말하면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되겠고요. 입사포부로 그냥 마냥 이렇게 하겠다, 저렇게 하겠다, 저렇게 하고 싶다. 자, 객실 승무원에서 가장 싫어하는 게 여행 많이 하고 싶어서 객실 승무원 되고 싶다 라고 하는 거는 사실 회사에서는 그냥 웃습니다. 예, 비웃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자, 그래서 우선은 순서를 좀 중요하게 생각하시고 800자라고 했을 때 그냥 계속적으로 사실의 나열이 아니라 목적을 가지고 쓰시고 그 다음에 그것에 대한 설명을 정확하게 기입하시고 그래서 나는 어떻게 하겠다라고 이제 마지막 말을 맺으시는 것이 자소서를 잘 쓰시는 방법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렇게 글을 잘 쓰신 분들이라면 말하는 거에 있어서 우리가 굉장히 논리적이다. 아니면 일의 순서가 있을 것이다. 또 일을 함에 있어서 다른 사람들과 의사소통 능력이 뛰어날 것이다 라고 보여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자소서가 여러분들이 그냥 쓰고 내가 어떤 사람이야 라고 보여주는 걸로 끝날 수도 있긴 하겠지만 실제로 이 자소서 때문에 어떠한 사람인지를 궁금해서 부를 수도 있다는 거니까, 그리고 이 사람을 확신해서 뽑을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자기소개서 문항 분석은 철저하게 하셔야 되겠고요. 자소서 작성할 때도 지원동기라고 하지 말고 지원동기에서도 내가 왜 이 회사를 선택했는지, 이 회사의 어떤 장점이고 그것을 내가 어떻게 이룰 수 있는지 근거를 가지고 쓰셔서 그래서 이 회사에 공헌하고 싶다, 기여를 하고 싶다는 식으로 쓰셔야 근거 있는 이유가 된다. 자, 그래서 좀 더 제가 내용을 어떻게 쓰면 좋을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제출 전 최종 확인을 꼭 하시고요. 미등록되어 있다라고 하시는 건 꼭 파일 첨부해서 최종 제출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최종 조치를 한 다음에 수정이 될 수가 없습니다. 네, 수정할 수가 없고 그 다음에 이걸 다시 <laughs> 삭제를 하면 더더욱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우선 최종 제출을 안 하신 분들이라면 임시 저장을 하신 상황에서 제 강의를 들으시고 또 조금 더 다시 한번 수정하실 거라면 수정하신 다음에 다음에 다른 기량 심사를 하시던 지식 검사를 하시던 영어 구술을 하시던 그 다음 순서를 좀 더 한 단계 한 단계 좀 잘 밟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그 간절함을 제가 좀 도와드리고 싶어서 강의로 했습니다. 자, 자소서는 그래도 요 정도만 해도 좀 잘 작성하실 것 같은데요. 만약 이거에 대해서 좀 의문이 남거나 뭐 좀 어떻게 도움을 필요하시다면 그때는 제가 그 유튜브에 올려놓은 그 주소로 문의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항공사에 대한 이해도는 임원 면접에서, 그리고 면접을 어떻게 하는지, 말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좀 어눌하다면 그 부분도 제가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요것만이라도 우선 도움을 받으시고 서류에서 합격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꼭 봐야 할 거 바로 이거죠. 대한항공 인사철학. 예, 대한항공의 기업 이념. 기업은 곧 인간이고 그리고 사람이 가장 중요한 소중한 자원이라고 지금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재상은 정말 5가지가 있는데요. 그 5가지 중에서 본인이 어느 인재상에 맞는지, 그리고 그 인재상에 대해서 어떻게 설명할 수 있는지 말하는 방법을 모르시면 연구하셔야 되고요. 본인의 경험을 끌어오셔야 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도 사실 면접에서 가장 강력하게 물어볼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반드시 읽어주시고 대한항공 채용 사이트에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자기소개서 뭐 수정이나 입사지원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혹시 도움이 더 필요하시면 나중에 연락 주시고 좋은 결과 있으시면 또 그것도 연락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